지금 이렇게 돼 있죠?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요거의 모든 실근의 합이 p분의 q파이라고 했지. 자, 그럼 p분의 q파이. 자, 그러면 일단 요거는 고쳐야겠지. 삼각방정식이니까 일 빼기 코사인, 아, 뭔 소리 하는 거야? 자, 코사인 제곱은 일 빼기 사인 제곱이죠. 일 빼기 사인 제곱 x. 왜냐면 코제곱 더하기 사제곱이 일이니까. 빼기 사인 x. 자, 페이크죠. 자, 는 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쓱쓱 지우고 영 만들고 넘깁시다. 그러면 사인 제곱 x 플러스 무슨 x? 사인 x는 뭐? 영. 인수분해 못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냥 어떻게 하면 돼요? x제곱 플러스 x처럼 하면 되겠지. 사인 x로 묶으면 사인 x 플러스 얼마? 일은 영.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인 거지. 그러면 사인 x는 영 또는 사인 x는 얼마라고 하면 되겠어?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면 되겠지. 결국 사인 그래프가 중요하겠네. 슉 할 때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했어. 정의역의 범위 꼭 빵꾸를 크게 뚫어주세요. 이렇게 크게. 됐죠? 자, 그럼 사인 x는 영이, 영을 만족시키는 것은 y는 사인 x와 y는 영의 교점을 찾으라는 거야. y는 영이라고 하는 건 x축이랑 똑같죠? 그럼 여기서 누구? 이 녀석. 얼마? 파이. 선생님 잘 모르겠는데요. 격자점 그리세요. 자, 간격 다 똑같아요. 이분의 파이씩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위에 일 플러스 일, 여기는 마이너스 일. 어, 뭐야 이거, 미안해. 이렇게 됐습니까? 그럼 여기가 이분의 파이, 여기가 파이, 여기가 얼마? 이분의 삼 파이 이렇게 되는 거지. 자, 그럼 사인 x는 영이라고 하는 것은 파이에서, 그쵸? 이거의 해는 뭐다? 파이다. 사인 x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건 이거죠? 여기서 요거의 해는 얼마다? 이분의 삼 파이다. 됐죠? 그러면 두 개 더하면 얼마야? 이분의 오 파이니까 이거 더하기 이거 하면 이 더하기 오니까 정답은 월매라고 하면 되겠어요?
칠.
그렇죠.